안녕하세요, 하림아빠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리뷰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구미가 당기는 한 드론을 만나게 돼서 그 드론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가성비 드론 하면 제가 정말 많이 다뤘죠. 피미 X8XE나 오텔 에보, 지노 등을 제가 리뷰했었는데요. 많은 가성비 드론들이 DJI의 대항마를 자처하면서 드론 생태계에 발을 내디뎠지만 모두 항복하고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 이유는 성능적인 면이나 가격적인 면에서 DJI와 비교할 수 있는 드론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너무도 재미있는 드론을 발견했습니다. 이 녀석은 올해 3월에 출시되었고요. 한국에는 6월 말에 소개된 녀석인데요. 그 녀석이 어떤 드론인지 오늘 그 드론을 한번 까보고 어떤 내용인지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걸 몰랐을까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때는 제가 드론을 접었었더라고요. 그래서 드론에 대한 최신 뉴스들을 몰랐어서 이 녀석이 등장한 줄 몰랐는데 늦게나마 이 녀석에 대해서 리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제가 보니까 이전 브랜드들과는 특별한 차별점이 있어요. 그건 바로 DJI를 너무도 잘 흉내냈다는 것입니다. 드론 만듦새뿐만 아니라 많은 부분이 DJI를 흉내내고 있었어요. DJI가 이미 업계 표준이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DJI를 따라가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DJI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최대한 흡수하되 가격은 조금 더 저렴한, 누가 봐도 DJI의 짝퉁 같아요. 근데 성능이 보장되는 애매하게 미묘한 재미있는 드론입니다. 과연 가성비 드론으로 이 녀석을 구입하는 것이 맞는지 여러 영상을 시리즈로 만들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리뷰는 네이버 카페인 드론플레이에서 드론 리뷰 체험단에 선정되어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가감없이 이것의 장단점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브랜드의 이름은 무엇이냐? 바로 여기 써있듯이 포텐식입니다. 여러분 포텐식 들어보셨어요? 우리가 <laughs> 포렌식 수사 방법은 들어봤는데 포텐식이 뭐야 싶으셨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름이 이게 뭐야 싶어서 약간 조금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potensic.com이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거 DJI 홈페이지 아니야? 싶을 정도로 너무도 DJI의 그런 고퀄리티의 홈페이지를 흉내내고 있더라고요. 우와, 되게 신기했습니다. 드론을 소개하는 방식이나 드론의 성능들을 이제 이미지화한 모든 것들이 DJI에서 만든 드론과 같이, 이거 DJI의 디자이너들을 납치해서 만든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정말 많은 부분이 유사했습니다. 그래서 또 재미있었습니다. 홈페이지 가보면 기시감이 느껴졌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조잡하지가 않았습니다. DJI의 그런 장점들을 잘 흡수하여 홈페이지에 잘 구축하였는데요. 기본적인 드론을 소개하는 방식이나 기체를 배치하는 그런 모습까지 매뉴얼도 지급하고 튜토리얼 영상도 나왔는데 그것들이 DJI의 그것들을 떠올릴 만큼 완성도 있는 것들이었어요. 이 회사는 2014년에 설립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2020년에 드리머 4K라는 드론을 발표하였는데요. 어떠세요? 팬텀 시리즈의 짝퉁 같아 보이죠? 샤오미 드론의 짝퉁 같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 드리머 4K라는 드론이 그렇게 주목받지 못했죠. 왜냐하면 2020년에 DJI는 어떤 드론을 발표했는지 아세요? 미니2와 에어2를 발표했습니다. 제가 한참 두 기체에 대해서 리뷰했을 때였죠. 아무튼 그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지나 싶었던 이 드론이 한 가지 결정을 합니다. 바로 250g 미만의 DJI의 미니 시리즈를 흉내낸 아톰 시리즈를 발표한 것이죠. 현재까지 4번의 버전업이 있었습니다. 아톰 SE, 아톰, 아톰 LT, 그리고 아톰2. 지금 최신 버전인 아톰2까지 나왔는데요. 아톰 1 버전은 미니2와 미니3 사이의 만듦새라고 평가받고 있고요. 지금 제가 받은 아톰2는 미니3와 미니4 사이의 화질과 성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평가받는 드론입니다. 와, 다른 브랜드에서 가격도 저렴한데 이 정도의 성능을 가진 드론을 발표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미니3와 견주어 볼만한 드론인지 이후의 리뷰들을 통하여 화질과 성능 비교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포텐식 브랜드에 기대되는 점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케어 시스템입니다. DJI의 가장 큰 장점이죠. 이 포텐식도 케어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리 과정들을 자신들이 책임지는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이 드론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국내에서도 AS를 쉽게 받을 수 있는 그런 브랜드가 되었다고 합니다. 홈페이지에 이 아톰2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하고 있는지 기체의 성능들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PixSense 4.0이라는 영상 전송 방식을 사용하여서 10km까지 이 드론을 날릴 수 있고요. 249g 미만의 4종 교육과정에서 자유한 드론입니다. 8K의 사진을 찍을 수 있고요. 4K의 HDR 영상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 개발한 앱을 통하여 영상을 주고받을 수 있고요. 포텐식 케어라는 보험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4배 줌을 지원하고요. 야간 촬영 시 화질이 향상된다고도 하고요. Smart Transfer, DJI의 Quick Transfer 같은 기능이죠. 초당 25메가를 지원하는 그런 속도의 Smart Transfer도 지원합니다. 그리고 AI Visual Tracking이라고 미니 시리즈에서 지원하는 다양한 quick shot과 focus track 등의 기능들을 잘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아쉬운 점이 있죠. 그것은 바로 장애물 감지 센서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한번 이 녀석을 언박싱하면서 첫인상이 어땠는지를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박스를 까보면 이렇게 DJI 드론 가방보다는 약간 납작한 이런 가방에 아톰2 플라이모 콤보가 담겨왔습니다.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설명드릴게요. 가방의 만듦새도 되게 좋습니다. 이 가방끈도 좋고요. 이곳에 캐리어에 연결할 수 있는 고무끈이 있어요. 그런데 조금 고무끈이 빨리 부서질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들고 다니기엔 조금 애매한 그런 끈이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한번 가방을 열어볼까요?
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구성품도 간단하죠. 조종기, 기체, 멀티 충전기가 있는데요. 이 기체를 이렇게 한 번 더 열어서 꺼낼 수 있는 이런 가방 구조입니다. 가방이 컴팩트한데 이 구성품들이 그렇게 잘 배치되어 있더라고요. 한번 구성품을 다 꺼내 보겠습니다. 기체, 조종기, 멀티 충전기, 세 쌍의 prop 세트, 충전기, 데이터 케이블, C2C 케이블이랑 C2 라이트닝 케이블 들어있습니다. 프로펠러를 체결할 수 있는 나사와 이 드라이버까지 들어있네요. 첫 번째 기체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짜자자자잔, 짜자자자잔. 어떠세요? 저는 처음 보고 와, 미니2랑 똑같이 생겼다, 미니2 느낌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에 장애물 감지 센서 넣었고요. 만듦새가 정말 가벼운 게 미니2 드론과 같았어요. 그런데 이 찍찍이가 기본으로 들어있어서 좋았는데 이 찍찍이가 조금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썩 좋은 느낌은 없다. 이 커버도 열고. 그런데 미니2와 가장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뒷arm을 뒤집어 접지 않고 그대로 접는다는 거예요. 앞에 열고 뒤에 열고. 순서가 틀리면 안 되네요. 만약 뒤에부터 연다면 앞에를 열 수 없어요. 여는 방향이 순서가 있다는 거. 배터리 체결 방법은 이렇게 넣어서 딸깍 넣고 아랫부분을 눌러서 여는 방식입니다. 간단하죠? 만듦새를 보면 경량화를 하다 보니까 뭔가 좀 약해 보여요. 야, DJI가 진짜 만듦새가 좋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DJI와 많이 흉내를 냈는데 만듦새가 조금 부족해요. 아랫면에 보면 이 전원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적외선 감지 센서, 그리고 비전 센서가 있습니다. 뒷면에 보면 C타입 충전 포트, 메모리 카드를 넣는 곳이 있고요. 모터 캔도 되게 작고요. 미니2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이 프로펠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DJI는 띠로 구분하였는데요. 이 기체도 오른방향, 왼방향 프로펠러를 구분할 수 있어요. 어떻게 구분하느냐? 아무것도 없는 것, 그리고 이렇게 라인 처리가 되어 있는 것, 이렇게 해서 두 프로펠러의 방향을 맞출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카메라를 볼까요? 여기 f1.8 4K라고 써 있고요. 3축 짐벌이 작게 달려 있습니다. 미니5 프로를 보다 보니까 카메라가 너무 귀여운 거 있죠. 이 카메라가 이렇게 보여도 소니의 2분의 1인서 센서를 담고 있습니다. 4K 30프레임까지 지원하고요. 슬로우 모션은 FHD 5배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가성비 드론들보다 화질이 좋다라는 평가를 받는 것 같습니다. 48메가픽셀의 촬영이 가능하고요. 조리개는 f1.8, FOV는 79.4도입니다. 사진은 JPG와 RAW 두 가지 모두 촬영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영상도 MP4와 P-Log라는 RAW 촬영도 가능합니다. 가볍게 하는 것에 치중하다 보니까 만듦새가 조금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기체를 접다 보니까 뭔가 콤팩트하지 않은 느낌? 지노와 피미처럼 DJI가 아닌 드론들은 이런 식으로 arm을 접었죠. 그렇다 보니까 기체를 접고 나서 뭔가 좀 이 공간이 이렇게 꽉 찬 느낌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조종기가 너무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떠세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거 이렇게 열고요. 여기 핸드폰을 거치하는 방법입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보셨죠? 피미 X8 SE처럼 가운데 핸드폰을 연결하여 이렇게 조종하는 특별한 조종기입니다. 그런데 만듦새가 너무 좋아요. 묵직하기도 하고 DJI에서 나온 새로운 조종기 아니야 싶을 정도로 만듦새가 너무 좋습니다. 이 전방에도 다양한 버튼들이 있어요. 색감도 좋고 크기도 작습니다. 묵직한 만큼 배터리는 520mAh인데 4시간 동안 사용 가능합니다. 그럼 이 전원을 어떻게 킬까요? DJI처럼 두 번 눌러요. 한 번, 두 번 누르면 이렇게 띠딩 하고 켜집니다. 다시 끌 수 있고요. 자, Return to home이 여기 있죠. Return to home 버튼은 길게 꾹 누르면 비행 중에 return to home을 하고요. 짧게 누르면 return to home을 정지합니다. 그리고 자동 비행 모드에서도 긴급 정지할 때 이 return to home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위에 있는 버튼들을 설명드릴게요. 오른쪽에 있는 휠은 디지털 줌, 확대하는 디지털 줌을 사용하는 배율 휠이고요. 왼쪽 휠은 짐벌의 피치 각도를, 짐벌을 위아래로 움직이는 그런 각도가 조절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C1, C2라는 사용자 지정 버튼이 있는데요. 설정에서 어떤 기능들을 넣을지를 설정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기능들이 되게 알차요. DJI와 비교해서 이 C1, C2 기능을 잘 활용할 수 있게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C1을 일단 딱 클릭을 하면 짐벌 피치를 90도로 회전시켜요. 자, 짐벌 피치 앞에 보다가 아래 보고 아래 보다 위로 보는 그렇게 90도로 바꾸는 게 C1 첫 번째 클릭입니다. 더블 클릭을 하면요, 카메라 모드를 수동과 자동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왼쪽 휠과 함께 C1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누르고 휠을 돌리면 기본 셔터 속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 C1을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휠을 돌리면 기본 ISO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C2에도 여러 기능이 있습니다. C2를 누르면 한번 클릭하면 비행 속도를 조정할 수 있어요. 촬영 모드, 일반 모드, 스포츠 모드, 그리고 더블 클릭을 하면 크루즈 모드가 가능합니다. 더블 클릭을 하고 기체를 꾹 움직이면 그만큼 크루즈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걸 누른 상태에서 왼쪽 휠을 돌리면 화이트 밸런스를 맞출 수 있고요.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휠을 돌리면 기본 노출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촬영 버튼 있죠? 촬영 버튼을 짧게 누르면 촬영을 시작하고 중지할 수 있고요. 길게 누르면 사진과 영상으로 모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요. 이 C2 버튼을 누르고 Return to Home 버튼을 누르고 2초를 경고하면 긴급 정지가 가능합니다. 특수한 상황 때 이거 누르면서 이걸 꽉 누르면 모터가 바로 멈춘다는 것이죠. 그리고 한 손으로 이륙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이 C1 버튼을 누르고 스로틀을 아래로 하면 시동이 걸립니다. 그리고 위로 올리면서 상승시킬 수 있는 것이죠. 왜 스틱을 안 뺐죠? 스틱은 여기 뒤에 있습니다. DJI에 있는 이런 멋진 기능들을 그대로 사용한 것 같아요. 그런데 DJI는 이 여기에 스틱에 나사가 있어서 이렇게 돌렸는데 이것은 반대로 되어 있네요.
나사가 여기에 있고 스틱이 암나사로 되어 있습니다. 키감은 비슷해요. 그런데 조금 더 먹먹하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종기 만듦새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이번엔 배터리입니다. 네오 멀티 충전 허브 같죠? 이렇게 근데 조금 더 묵직하고 큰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85분 안에 완전 충전이 가능하고요. 충전 중에 하나당 32분을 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충전을 시켜놓으면 연속해서 계속적으로 비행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배터리는요, 2셀의 배터리이고 2230mAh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행은 32분이 가능하고요. 이 멀티 충전 허브에 장점이자 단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전용 어댑터를 써야 충전할 수 있다는 것이죠. DJI는 USB-C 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는데 이 녀석은 이게 꼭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60W 충전기거든요. 이렇게 60W 충전기가 없는 분 같은 경우는 드론을 충전할 때 오래 걸리겠죠. 그런데 구성품에 60W의 어댑터를 같이 넣어줘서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 대신 장점이 있는데요. 장점이 뭐냐? C타입 포트가 있는 거예요. 따로 이렇게 빼서 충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한번 시동을 걸고 앱의 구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